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나노신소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도 좀 지탱해줬으면 매우 좋았을 텐데 라고 했는데 오늘도 거의 16%가 빠지고 그냥 좀 그냥 박살이 나는 그런 상황을 보여줬는데, 이게 근데 사실 나노신소재의 어떤 그런 기업적 차원에서의 큰 문제가 발생이 돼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어렵고, 지금 이제 코스피하고 코스닥 상황 보시게 되면 코스피가 마이너스 8.77%예요. 그리고 코스닥이 이제 마이너스 11.3%. 굉장히 좀 애매한 그런 시점으로 지금 이제 오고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나고 있고, 진짜 이거는 애매하고 이게 계속 만들어지기도 좋지 않은 그런 시점이라 뭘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에 따라서 이야기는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, 결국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거는 이제 뭐냐면, 와, 이거 진짜 좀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건가? 좀 이제 투자적 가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라는 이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, 던질 수밖에 없는데 그때마다 제 대답은 늘 yes라는 거. 늘 yes라는 거고, 이게 뭐 방향 자체가 이렇게 크게 뭐 문제가 되는 건 이제 그게 아니라 지금 미국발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공포감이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이거죠. 금리 인하 이제 9월에 할 텐데 지금 상황만 보면은 무조건 한다고 봐요. 근데 금리 인하가 너무 늦게 시작한 거 아니냐라는 그 공포감이 퍼지게 되면서 이제 economy, global economy recession, 이제 경기 후퇴, market recession, 이제 경기 후퇴가 좀 발생이 되는 거 아니냐, 디플레이션 발생되는 것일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퍼지게 되면서 상당히 흐름이 좀 어렵게 전개되는 거다, 이렇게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게 그렇게 크게 이렇게 흐름을 이어나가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좀 답답하기는 해도 요 정도만 해줘도 좀 괜찮다 이렇게 하기에도 약간 좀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인데, 지금 뭐 실리콘 음극재용 이제 도전재 이거는 이제 뭐 글로벌 흐름이에요. 글로벌적인 어떤 그런 이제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냥 거의 된다고 보시면 돼요. 네.